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까꿍까꿍 저 여기 있어요. 하나님 까꿍까꿍 깜짝 놀라셨죠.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때문에 정말 기뻐 기뻐요. 하나님 까꿍까꿍 저 여기 있어요. 하나님 까꿍까꿍 깜짝 놀라셨죠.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때문에 정말 기뻐 기뻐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때문에 정말 기뻐 기뻐요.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온몸으로 찬양해. 초콜릿보다 달콤하고 우유보다 더 시원한 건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도 맛있게 냠냠냠.
오늘 전도사님이랑 하나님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2장 47절 말씀. 아멘. 샬롬. 사랑하고 축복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일주일도 모두 다 잘 지냈나요? 날씨가 정말 많이 너무 추웠죠. 우리 친구들 밖에 전도사님 나갔는데 와, 그대로 얼음이 되는 줄 알았어요. 날씨가 너무 추웠는데 우리 친구들 이 추운 날씨 가운데 막 뭐가 답답하다고 엄마 이것도 안 하고 싶어 저것도 안 하고 싶어 하면 안 돼요. 알겠죠? 그리고 이 추운 겨울 계절 우리 친구들 항상 전도사님이 기도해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보내게 해달라고. 지금 이 시기에 콧물로 편도로 중이염으로 감기 걸려서 많이 아픈 친구들이 있는데 빨리 약 먹고 건강하게 우리 건강한 이 계절을 보내도록 해요. 오늘 전도사님이랑 함께 배워볼 하나님 말씀은 이과 하나님 나라는 서로 나누는 교회를 통해 전파되어인데요. 전도사님과 함께 손유희 해볼까요? 하나님 나라는 서로 나누는 교회를 통해 전파되어. 우리 옆에 엄마 아빠한테도 좀 나눠주고 아빠한테도 나눠주고 동생한테도 한번 나눠줘 볼까요? 자, 다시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 나라는 서로 나누는 교회, 세모 교회를 통해 전파돼요. 우와, 우리 친구들 오늘도 너무너무 잘 따라왔어요. 우리 친구들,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요. 우와, 무슨 냄새일까요? 우와, 우리 친구들 빵 좋아하나요? 전도사님은 빵을 너무너무너무 좋아해요. 전도사님 별명이 빵순이에요. 근데 빵을 항상 먹을 때 옆에 누가 생각이 나나요? 전도사님은 빵을 먹으며 우리 친구들 생각나기도 하고요. 맛있는 걸 먹을 때 또 우리 선생님, 부모님, 영아부 친구들, 또 전도사님 딸들도 생각이 나요. 이렇게 함께 나눠 먹는 게 좋은 생각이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배워볼 성경 말씀에도 먹을 것을 혼자만 먹지 않고 나눠 먹은 사람들이 나온대요. 먹을 것뿐만 아니라 소중한 것을 나누었대요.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욕심 부리지 않고 다 내 거야, 나만 가지고 놀 거야, 나만 쓸 거야 하지 않고 서로 나눌 수 있었는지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출발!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2과 하나님 나라는 서로 나누는 교회를 통해 전파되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하나님, 저희에게도 성령을 보내주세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다립니다, 성령님.
그때였어요. 오순절날 제자들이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예수님의 약속대로 각 사람에게 성령님이 오셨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은 어떻게 변화되었을까요?
God bless you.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어머어머, 저 사람들 좀 봐요. 아니, 어떻게 배우지도 않은 다른 나라 말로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게 말이에요. 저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약속해 주신 성령님을 받았어요. 성령님은 진짜로 오셨어요. 여러분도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 죄를 용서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 정말 회개하면 우리도 용서를 받을 수 있나요? 그럼요. 당연하죠.
그럼 우리도 성령을 받을 수 있나요?
네, 예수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저도 저의 죄를 고백하고 성령을 선물로 받고 싶어요. 저도요, 저도요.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로 하고 세례도 받았어요. 그날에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3,000명이나 되었어요. 우와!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점점 많아졌어요. 함께 모여서 교회를 이루었어요. 이렇게 함께 모인 사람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네, 네, 믿습니다. 아멘.
빵과 과일 좀 드세요. 같이 나누어 먹어요. 이거 제가 만든 옷이에요. 함께 나누어 입어요.
많지는 않지만 제가 열심히 모았습니다. 어려운 곳에 사용하세요.
많이 아프고 힘드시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사람들은 매일매일 교회에 모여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함께 모여 음식과 물건을 나누면서 서로서로 도와주었어요. 이렇게 자신의 소중한 것을 나누며 돕는 교회에는 기쁨이 가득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이야기 잘 보고 왔지요? 처음 교회 사람들의 모습은 정말 너무나 멋진 것 같아요. 우리 멋쟁이 박수 한번 쳐줄까요? 멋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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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서로 나누는 사람들을 통해서 전파돼요. 우리도 이렇게 멋진 교회의 모습을 이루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기를 기쁨으로 드려야 돼요. 그리고 나도 나의 소중한 것을 나눠주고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친구들을 사랑하고 도와줘야 돼요. 그러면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점점 더 많아지고 그 나누는 것을 점점점 많게 해주셔서 이 땅 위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서로 나누고 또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고 교제하는 그러한 온 모든 사람들이 많이 퍼져서 하나님 나라가 더 크게 세워져 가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기쁨으로 드리고 나 혼자만 욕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옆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나눠주며 자랄 수 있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사랑하는 자녀를 위한 부모님들의 축복의 기도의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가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교회 모이기 위해 노력하고 서로 사랑하고 나누며 사랑이 넘치는 교회 만들어가는 우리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주일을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처음 교회 사람들이 모이기를 힘쓰고 또 나누어주기를 기뻐하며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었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이 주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기뻐하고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며 주변의 사람들을 돌보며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뱃속의 태아로부터 태어나 자라고 있는 우리 자녀들 한 명 한 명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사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랄 때에 계열수에 맞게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는 우리 부모님들에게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육적으로 늘 강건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자녀를 양육할 때 하나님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기도로 양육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너무 추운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 이 시기 가운데 감기로 하나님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빨리 깨끗이 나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 계절 건강하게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요한복음 16장 13절 상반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요한복음 16장 13절 상반절.